반대로 소부장 기업에게는 여전히 활짝 열린 기회의 땅이다. 반갑습니다. 저는 맥박이고요. 맥시마이저 박사, 사업가, 기업가의 삶을 최상화시키는 맥시마이저 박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코스닥 IPO 상장을 준비하는 기업들 중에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을 위한 코스닥의 특례 제도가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숨겨져 있는 hot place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부장을 위한 특례 제도, 패스트트랙 제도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관련된 뉴스, 최근에 2020년, 2021년도에 나온 뉴스 제목 몇 개만 뽑아봤어요. 패스트트랙 타고 소부장 IPO 러시, IPO 문 두드리는 소부장 기업들 기대가 만발하고 있다. 그리고 평균 수익률 60%? 오, 패스트트랙으로 통과한 소부장 주들은 잘 나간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기사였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소부장 기업을 위한 코스닥 상장 혜택이 있다. 그렇죠. 그래서 2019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특히 반도체나 이쪽 중심으로 해서 좀 민폐를 끼쳤죠. 근데 그 덕에 삼성을 비롯해서 발로 뛰어서, 그리고 정부에서 R&D와 이런 코스닥 제도 개편 지원을 통해서 소부장 기업들을 한국 내에서 제대로 육성하자 해서 실제 꽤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하죠. 오히려 일본이나 이렇게 해외 수입에 의존하던 것들이 국산화되면서 우리의 기술력이 더 증가되고 또 원가는 절감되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취지에 맞춰서 코스닥에서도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먼저 살펴볼까요? 소부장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상장한 기업이 2019년부터 현재까지 22개가 존재합니다. 근데 이 중에 15개는 코스닥에 그 당시 기간 동안의 수익률을 훨씬 더 상회하는 성과를 냈다고 하고요. 2019년 12월 크리스마스 이브에 상장했던 메탈라이프가 첫 상장이었고요. 가장 최근에 2월 달에 유일에너테크라는 회사가 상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22개가 현재 존재를 하는데 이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이 수익률이 괜찮다라는 거예요. 공모가 대비해서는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22개 중에 15개 기업이 수익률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한 8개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넥스틴 223%. 와, 공모가 대비해서 최초에 상장해서 공모해서 지금까지 평균 수익률이 223%. 그리고 하나기술 212%. 두 개가 200% 이상이에요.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우측 하단에 TSI가 상대적으로 낮지만 역시 79%. 물론 여기에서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업체도 몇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22개 중에는 상당히 성과가 나고 있는 거죠. 반대로 바이오 기업 어땠죠? 역시 기술 특례를 통해서 상장했던 바이오 기업은 기대와 달리 성과들이 부진하다, 심각하다, 그 다음에 좀 안 좋은 이슈들도 중간에 좀 나타났었고요. 그러면서 기술 특례, 특히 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특례는 약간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고 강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죠. 심사가. 하지만 소부장 기업에게는 아직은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코스닥 시장이 활짝 열려있다. 바이오 기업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 특례는 다소 먹구름, 주의가 좀 필요한 시점이지만 반대로 소부장 기업에게는 여전히 활짝 열린 기회의 땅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닥 패스트트랙 살짝 짚어보고 마무리할게요. 먼저 코스닥에서 소부장 패스트트랙은요, 소부장을 위한 기술평가 특례의 일종입니다. 즉 기술특례 상장 중에 한 종류라고 보시면 편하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 보통 기술특례는 어떻죠? 기술평가 기관 두 곳의 평가를 받아서 그 중에 한 곳에선 A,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선 적어도 BBB 이렇게 받아야만 요건이 되는 거였죠. 하지만 소부장 기업에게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기술평가 기관 한 곳만 평가를 받으면 되고요. 거기서 A만 나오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심사 기간을 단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패스트 트랙인 거죠. 보통 일반적인 기업은 45일 정도 거래소 평가, 심사 기간이 소요가 되는데 패스트트랙을 통한 소부장 기업을 위해서는요, 신속 상장 제도를 <laughs> 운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달 이내에 심사 결과를 안내해 주겠다. 물론 이건 평균적인 시일이기 때문에 중간에 뭐 평가 기간이 delay 될 수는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좀 신속하게 해주겠다라는 제도인 거죠. 자, 그래서요, 우리 여러분들의 기업이 소부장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기술력이 명확하다라고 하면 소부장 특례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일반적인 기술 특례, 특히 바이오 기업을 중심으로 한 그 약간 우려스러웠던 이걸 불식시키는 혹은 그걸 잘 넘어가는 새로운 형태의 트랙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소부장 기업들은 열심히 한번 준비하셔서 추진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